안녕하세요. 어린이 박사의 미니예요. 드디어 어벤져스 인피니티워가 일주일 뒤면 개봉해요. 여러분도 다들 보러 가실 거죠? 저는 그걸 기념해 타노스를 만들어 왔어요. 오늘은 분자가 일인 분수의 크기 비교를 해볼게요. 그럼 같이 시작해볼까요? 분, 그럼 이제 분자가 일인 분수의 크기 비교를 풀어볼게요. 분자가 일인 분수는 분모가 클수록 작은 수입니다. 그럼 이문, 이걸 한번 볼까요? 사, 삼분의 일은 한 덩어리를 세, 세 등분한 것 중에 하나고요. 사분의 일은 한 덩어리 네 등분한 것 중에 하나이므로 보는 것 같이 사분의, 아니, 삼분의 일이 사분의 일보다 더 큽니다. 그럼 이제 문제를 풀어볼까요? 이거는 이분의, 이분의 일은 반으로 나누면은 이분의 일은 이 두 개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 삼분의 일은 이 세 덩어리 중에, 아니 세 개 중에 한 개이므로 삼분의, 아니 이분의 일이 삼분의 일보다 더 큽니다. 그 다음은 삼분의 일은 이 세, 세 개 중에 한 개고요. 그 다음 육분의 일은 어, 이 여섯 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므로 육, 삼분의 일이 육분의 일보다 더 큽니다. 그 다음 문제. 어, 이거는 네 개, 사분의 일은 네 개 중에 한 개고요. 삼분의 일은 세 개 중에 한 개이기 때문에, 세 개 중에 한 개, 한 개이므로, 아니, 삼분의 일은 세 개 중에 한, 한 개이므로, 사분, 아, 삼, 삼분의 일이 사분의 일보다 더 큽니다. 그 다음 문제. 또 한 개. 자, 오분의, 오분의 일은 이 다섯 개 중에 한 개고요. 구분의 일은 이 아홉 개 중에 한 개이므로 구분의, 아니, 오분의 일이 구분의 일보다 더 큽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문제. 어, 이거 다 긋는 게 힘들다. 어, 팔분의 일은 이 여덟 개 중에 한 개고요. 그 다음에 이 사분의 일은 네 개 중에 한 개이므로 사분의 일이 팔분의 일보다 더 큽니다. 그 다음 문제. 아, 이건 또 열 개를 해야 돼.
어, 다 있다. 이 십분의 일은 열 개 중에 하나고요. 육분의 육분의 일은 여섯 개 중에 한 개이므로 육분의 일이 십분의 일보다 더 큽니다. 이, 보는 것 같이 분모가 작, 분모가 작은 게, 아, 분모가 큰 게 더 작은 수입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를 풀어볼까요? 이건 사분의 일은, 사분의 일과 이분의 일은 사분의 일이 분모가 더 크기 때문에 이분의 일이 더 크고요. 그다음 오분의 일하고 삼분의 일은 삼분의 일이 분모가 더 작으므로 삼분의 일이고요. 이분의 일과 칠분의 일은 칠분, 이분의 이, 칠분의 일이 이분의 칠보다 더 크므로 이분의 일이 더 많고요. 그 다음 팔분의 일, 팔분의 일과 사분의 일은 사분의 일이 팔분의 일보다 더 크기 때문에 사분의 일이 더 크고요. 그 다음 육분의 일과 삼분의 일은 삼분의 육, 삼이 더 작으므로 삼분의 일이 더 크고요. 그 다음 칠분의 일과 구분의 일은 구가 더, 구가 더 크므로 칠분의 일이 더 크고요. 그 다음 사분의 일과 구분의 일은 사가 더 크기 때문에 사가 더 크고, 사가 더 크고요. 십분의 일과 오분의 일은 오가 더 작기 때문에, 아니, 오가 더 작기 때문에, 오가 더 작기 때문에 오가 더 크고요. 그 다음 팔분의 일과 삼분의 일은 삼이 더 작기 때문에 삼이 더 크고요. 그 다음 구분의 일과 십이분의 일은 십이분의 일이 더 크기 때문에 구분의 일이 더 크고요. 그 다음 십분의 일과 십일분의 일은 십이, 십분의 일이 더 작기 때문에 십분의 일이 더 크고요. 십이분의 일보다, 아니, 십오분의 일보다 십이분의 일이 더 크므로 십이분의 일이 더 크고요. 그 다음 십사분의 일과 십육분의 일은 십사분의 일이 분모가 더 작음으로 더 크고요. 그 다음 십칠분의 일과 십삼분의 일은 십삼분의 일이 분모가 더 작음으로 더 크고요. 그 다음 십이분의 일과 십오분의 일은 십이분의 일이 더, 아니, 분모가 더 작기 때문에 더 크고요. 그 다음 십구분의 일과 십일분의 일은 십일분의 일이 분모가 더 작기 때문에 더 크고요. 그 다음 이십분의 일과 십분의 일은 십분의 일이 분모가 더 작기 때문에 더 크고요. 그 다음 이십오분의 일과 삼십분의 일은 이십오분의 일이 더 크, 분모가 작기 때문에 더 크므로 이십오분의 일이 더 작, 큽니다. 지금까지 분자가 일인 분수의 크기 비교를 알려드렸는데요. 다음번에는 소수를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